그만 들어보세요.
조배숙 의원 했잖아요 지금.
조배숙을 했으니까 저도 하겠습니다.
아, 이 사람들이 순서도 잘 몰라. 조배숙 의원 했으니까 우리 당이 하지.
어제, 어제, 어제 본회의에서 우리 정청래 대표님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그때 연설 도중에 정청래 대표께서 어? 노상원 수첩을 언급하면서 노상원 수첩이 현실로 성공했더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정청래 대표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그런데 의장석에서 봤을 때 왼쪽에 있는 분들의 쪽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제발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걸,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사람이 할 말입니까? 가서 오늘 누가 말을 했는지 밝혀졌어요. 정말 반성하십시오. 예? 정말 내란당이 아니면 할 수 없는 발언을 한 거예요. 몇 그제, 며칠 전에 여야 대표가 만나서 대화도 하고 민생협의체도 꾸리고 국민을 위해서 이제 좀 해보자 라고 했는데 겨우 이틀 만에 본회의장에서 죽기를 바란다고요? 노상원 수첩이 현실이었으면 좋았을걸? 이러니까 내란당의 말을 듣는 거예요. 예? 나경원 의원님, 제가 말씀드렸죠? 저한테 반, 반말 쓰신 거 사과하시라고, 그리고 초선 의원이 가만히 있으라고 말한 거, 말씀하신 거 사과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왜 지금까지 사과를 안 하십니까? 나경원 의원님, 제가 말씀하셨죠? 그래서 저한테 그랬죠? 저한테 반말한 건 사과하겠다. 그렇지만 초선은 가만히 앉아있어라. 이런 말씀 사과 지금까지 안 했어요. 저는 나경원 의원님이 저런 법사위원커녕 간사는커녕 법사위원 자격도 없다고 생각해요. 예? 왜 여기 왔냐? 나경원 의원 다음 주에 재판 있죠? 또 특검수사 앞두고 있죠? 이걸 피하기 위해서 오신 걸로 사람들이 다 오-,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신성발언은 신성발언 하세요. 사과를 하시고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초선은 무슨 국민을 대표할 뭐 자격이 부족합니까? 나경원 의원님, 사과부터 하시고 발언하시고 신성말 하십시오. 예? 도대체, 도대체 당대표가 연설하는데 노상원, 수-, 노상원 수첩처럼 수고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발언하는 사람들이 도대체 같은 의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같, 이런 의원들하고 같이 하늘을 이고 살 수 있습니까? 이걸 한자어로 불구대천의 원수라고 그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런 말 함부로 해가지고 오늘 밝혀졌어요. 발언자가 밝혀졌다고요.
노상원 수첩을 언급하면서 노상원 수첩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됐다면 대통령도 안 계실 것이고 우리 이 정청래 대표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걸 이렇게 말하자 국힘 쪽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그렇게 됐으면 좋았을 걸. 반성하세요. 이런 말을 하신 분들이에요. 그걸 누군지 찾아보세요. 예? 살인죄 예비음모, 예? 살인죄 주소를 부르는 팀들하고 어떻게 같이 근무를 합니까? 어떻게 같이 국정을 논하겠어요? 제발 좀 부끄러워하세요. 그만 좀 말씀하시고 송석진 의원님도 가서 원내대표님께 사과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오늘 국, 오늘 저 법사위 간사로 내정되신 분 취소하세요. 그리고 좋은 분, 좋은 분 내정해가지고 법사위 오게 하세요. 정말 저 부끄러워요. 예? 부끄러우세요. 정말 부끄러워야 됩니다. 이상입니다.